네. 파워홈쇼핑 다시 돌아왔습니다. 213-503-3304번 성민산삼 한방병원의 서영수 박사님과 지금 이 시간 함께하고 있습니다.
예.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죠?
네네.
잠깐 그 산삼 달여 먹는 방법, 복용 방법 얘기하고요.
예.
또 세일 좀 해드리고 끝내겠습니다. 산삼은 이제 그 세 가지로 먹을 수가 있는데 크게 나눠서 달여서 먹는 방법이 있고, 생으로 씹어서 먹는 방법이 있고, 술에 담궈서 먹는 방법이 있고, 또 울커서 먹는 방법이 있어요.
네.
말려서 먹는 방법.
네.
그래서 이제 달여서 먹는 방법은 소화장애가 있거나, 소음인, 손발이 차거나 생리통이나 하복부에 있는 분들은 달여서 잡수는 게 좋고요. 그리고 이제 생으로 잡수시는 분들은 태음인이나 혹은 이제 고혈압이나 당뇨병 피로 목적이면은 생으로 잡수시는 게 좋아요.
네네.
그리고 이제 술에 담궈서 먹는 방법.
음.
혈액순환 장애가 있거나 팔다리나 저리신 분들은 술에 담가 먹는 게 좋은데, 아침에 일어났을 때 한 잔. 술은 되게 먹는 방법이요. 아침에 일어났을 때 한 잔, 저녁 주무실 때 한 잔.
네네.
근데 소주잔은 한 잔 더 이상 뭐 잡수시면 안 돼요. 그리고 산삼 생으로 먹을 때는 아주 작은 것 기준에서 한 뿌리, 큰 거는 두 번 정도.
<laughs> 네. 네. 음. 네.
그리고 이제 제 천하의 바보같이 먹는 방법, 말려서 먹는 방법, 산삼 죽여서 먹는 거거든요.
네네.
장사꾼들이 하는 소리니까 그거 믿지 마시고, 또 울커서 먹으라고 그래요. 12시간 울커 놓으면 산삼 기운 다 날아갑니다. 말려서 먹거나 울커서 먹는 방법은 가장 나쁜 방법이니까 그 방법 쓰시지 마시고,
네네.
소화가 안 되시는 분들, 몸이 마르신 분들은 달여서 잡수시고, 또 이제 고혈압이나 당뇨병 치료 환자들은 생으로 잡수시고, 또 신경통 환자들은 생으로 잡수시고. 이제 이거 이제 오늘 그 내일이 그거니까 마더스데이니까 산삼 3,500불짜리는 1,000불에 드리면서 금옥단을 내가 아주 5개를 공짜로 드릴게요.
네. 네, 마더스데이. 네. <gasps> 와. 네.
예.
오.
예.
<laughs>
그리고 4,500불짜리는 1,300불에 드리고 금옥단 5개.
네.
그것도 한 600불어치 되겠죠.
음.
그리고 또 그게 뭔가 8,500불짜리 요거는 3,000불에 드리고 이것도 금목단 10개를 드릴게요.
네. 아하.
그게 지금 2만 불짜리가 어떻게 지금 좀 상해서 관리를 잘못한 거 있는데 그거 내 5,000불에 드리고 그 2파운드예요.
네네.
그거는 내 5,000불에 드리면서 금목단 10개 또 드릴게요.
아, 감사합니다.
예,
<laughs> 오늘도 정말 소중한 정보와 함께 세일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히 가세요. 네, 1부 여기서 그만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정말 엄청난 세일 해주셨습니다. 산삼 금옥단 600불에 반값 할인해 주시면서 산삼을 5뿌리를 또 공짜로 주신다고 하셨습니다. 여기에 5가지 치료와 더불어서 진단해 주신다고 하셨고요. 배우자 진단까지도 보너스로 해주신다고 하셨습니다. 그리고 도인벽사단입니다. 역시 50% 할인해 주시면서 600불 상당의 화중환을 또 선물로 주신다고 하시네요. 여기에 산삼 할인해 주셨습니다. 3,500불짜리는 1,000불 해주시면서 금옥단 5개 주신다고 하셨고요. 4,500불짜리는 1,300불에 가져가실 수 있도록 하시면서 역시 금옥단 5개 더 주신다고 하셨습니다. 8,500불짜리는 3,000불 해주시면서 금옥단 10개 주신다고 하셨고요. 2파운드입니다. 2만 불짜리가 준비되어 있는데 5,000불에 가져가시면서 금옥단 10개를 주신다고 하셨네요. 와, 어마무지하게 세일해 주셨습니다. 213-503-3304번으로 여러분 전화하시기 바랍니다. 저는 잠시 쉬었다가 2부에서 여러분 다시 찾아뵈야 될 것 같아요. 김희재와 김혜연의 토요일 밤에 들려드리면서 저는 잠시만 쉬었다 오겠습니다.